다들 캠핑 요리는 잘 만드셨습니까? 예. 겨울 캠핑 요리. 제가 봤을 때 이거 캠핑 장비 이거 콜라보 해가지고 나올 것 같은데, 골프에 이어서 지금 리니지가 콜라보 할 게 많아요. 지금 캠핑 회사, 낚시 회사하고 지금 컨택하고 있을지 모릅니다. 지금 3, 4, 50대 분들이 많아가지고 캠핑 많기 때문에, 캠핑 가서 또 리니지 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이렇게 중복으로 나오면 예, 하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뭐 뒷북 치는 건데, 지금 내가 없는 게 고구마랑 소떡소떡, 마시멜로랑 고구마가 없죠. 아, 이거 다 먹으면 퀘스트에서 예, 마스터 셰프, 요즘에도 흑백 요리사가 유명하다 보니까 또 흑백 요리사, 마스터 셰프 이런 것도 따라해가지고 캠핑 요리 마스터 경험치 획득량 증가 3. 아, 캠핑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제가 예. 골프 낚시는 안 하고 싶은데 캠핑은 하고 싶어요. 군대 있을 때 수경 하잖아, 수경. A텐트 치고 그 진짜 진흙탕에서 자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얼마나 상쾌합니까. 예. 와, 버프 너무 떡칠했네 여기. 와.